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통령 강형욱 씨도 요즘 논란이 큽니다.
네.
무슨 대학교요? 피식대학교요? <laughs> 네.
어,
이, 이 대한민국에서 뭐 개는 훌륭하다라는 프로그램, 이 케이비에스에서 하고 있는, 케이비에스 맞나요? 네. 이, 이
네, 뭐, 그렇죠.
네.
프로그램에서 또 활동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이 애견인들을 위해서 선생님으로서 엄청나게 유명세를 타고 있는 강형욱 씨가 직장 내 갑질 문제로 요즘에 아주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음,
퇴사자라고 밝힌 어떤 사람이 급여를, 마지막 급여를 달라 그랬더니 퇴직금도 안 주고 구천육백칠십 원을 주더라.
음,
왜 자기에게 어, 만나자는 얘기가 나와서 녹음하려고, 아니 그때부터 이제 카톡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그 사람과의 대화를 많이 나눴는데, 나중에 왜 구천육백칠십 원 줬는지 확인해봤더니 뭐 견주하고 견주를 끝까지 돌봐주지 못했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랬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시작 필두로 지금 이 회사는 다니면 안 된다, 마이너스 평점은 왜 없냐, 부모님께 미안하다, 그 다음에 뭐 김호 강형욱 씨하고 부인인 이사가, 대표이사가 핸드폰에 메신저를 감시해서 서로 이간질 시키기도 하고 사람들을 이렇게 정말 정말 강아지만도 못하게 취급을 하더라. 어떤 사람은 명절날 배변 봉투에 스팸 여섯 개를 넣어서 주더라. 뭐 별별 얘기가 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이 사, 상황은 도대체 뭐라고 봐야 됩니까? 우리 김종대 의원님.
어, 이 이야기를 <clears throat> 하려면은 이천십 년에 국내에 번역된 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아주 미국의 베스트셀러 작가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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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개는 무엇을 보았나? What the Dog See 원제가
음 음.
왔다 도구씨.
어, What the Dog See. 에?
네.
내가 아주 좋아하는 책이에요. 거기에 시저 밀러라는 그 유명한 어떤 개의 조련사가 나오는데 진짜 강형욱하고 똑같아.
네.
음.
어, 이 사람은 눈빛으로만 서른 마리의 개를 통제해요.
아. <gasps> 눈빛으로요?
어, 눈빛으로만. 그랬는데 이 말콤 글래드웰이 이 사람을 인터뷰하고 나서 책을 쓸 때쯤 한 번 더 인터뷰를 하러 가는데 굉장히 풀이 죽어 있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뭔 일이 있었냐 그러니까 이혼당했다. 그래서 왜 그러니까 결혼하고 나서야 알았다.
어.
개와 사람은 다르다는 것을.
<laughs>
그래가지고 이혼을 당했단 말이에요.
네.
그럴 때 이 책은 사, 그 시저 밀러가 개를 다룰 때 개 내 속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파헤치는 책입니다.
네.
굉장히 흥미진진하거든요.
아.
그런데 이 강형욱 씨가 개는 그렇게 잘 다루면서 왜 자기 직원은 어?
네.
그 저기 뭐냐 이런 식으로 폭언, 갑질, 뭐 예를 들어 폭언 뭐, 뭐 말도 여기 좀 옮기기도 좀 불편해요. 그다음에 뭐 이렇게 개 목줄을 툭 던지면서 모욕하는 거죠.
네.
그다음에 이제 그 제대로 된 어, 노동의 대가, 어, 이런 것들이 이제 골고루 있고 또 지금 그 회사 출신들이 이렇게 계속 덧붙이고 있나 봐.
네.
폭로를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고 왜 지금까지 가만히 있었냐 그랬더니 이 바닥이 워낙 좁아서 강형욱의 영향력이 너무 커서
예. 예. 그러니까. 예.
음.
내가 함부로 뭘 할 수가 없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얘기인데 그 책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 그, 어? 개 조련사가 미국에서 뭐 많겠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말이죠. 이 사람은 개를 배려하고 존중하면서 사람을 그렇게 하지 못했구나.
음.
이게 그 왔다 도것이.
음.
어?
네.
예, 예. 이런 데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다.
음.
네.
에?
정평론가님 어떻습니까? 자영업 하시는 분 입장에서.
아, 자영업을 하고 있는 사람의 위치에서 말씀을 좀 드릴까요?
<laughs> 네.
그 놀라지 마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laughs> 제가 드리는 말씀요. 개는 다루기가 쉽고 사람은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그래? 어.
어.
개보다 사람을 다루기가 훨씬 더 어렵죠. 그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지금 문제 제기를 하는 분 의견이 잘못됐다는 거나 그 비판이 뭐 아니다 이 생각 전혀 없습니다.
네.
충분히 이런 비판을 할 수 있다. 제가 지금 궁금한 것은 개통령 강형욱 씨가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본인이 이렇게 지금 비난받고 비판받고 있는데 해명을 하는지에 저는 초점을 좀 더 맞춰서 들어보고 난 뒤에 최종적으로 지금 현재 언론에 보도되는 만큼 강형욱 씨가 나쁜 사람이고 정말로 어, 갑질에 갑질에 갑질을 하는 악덕업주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판단을 좀 유보해야 될 것 같고요.
응.
의견은 존중하되 앞뒤 전후 사정을 다 좀 살펴봐야 하는 것이지 이것을 지금 어, 함께 근무했던 직원들이 올리는 글을 전부 다라고 이제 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지 않느냐. 그러나 본인이 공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안이 생기기까지 아마 여러 번의 예고가 있었을 거예요. 유사한 사건. 그러면 철저하게 관리를 했어야 되죠. 그리고 좀 더 공인으로서 사회적 책임감이 더 크다면 이런 것들에 대한 좀 자기 나름대로의 준비나 처신 이런 게 철주, 철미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상당 부분이 또 진실에 가깝지 않겠느냐. 판단을 유보하는 것은 강형욱 씨 얘기를 들어봐야 제가 최종 결론을 내리겠다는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해서 아무 이야기도 않고 시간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도 공인으로서 적절한 처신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위티스님이 개는 말대꾸를 안 하니까 그럴까요? 이런 얘기도 하셨고요.
말대꾸 하는데.
손미르님, 개를 조련하다 보니 사람도 조련할 수 있다고 착각한 것 같습니다.
음.
노아님, 결코 가벼운 길이 아니기에 이럴수록, 아, 이게 딴 얘기군요. <laughs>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지금 팔백만 명 정도의 자영업에 종사하시는 이제 소위 말하는 소사장 그리고
네. 네.
소상공인 사장님들.
자영업 종사자들 계시잖아요.
네.
많은 직원들을 쓰고 계실 테고요. 왔다 갔다 이렇게 이제 하는데 직원들의 고충과 고난도 얼마나 크고 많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자영업을 하시다 보면 사람을 쓰고 또 이렇게 헤어질 때 여러 가지 불편한 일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일일이 다 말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겠죠.
그런 면에서 보면 특히 이런 사건이 터졌을 때는 앞뒤 전후 사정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상하간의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까지도 좀 들어보고 판단할 필요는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직까지 강형욱 씨는 입장을 밝히진 않고 있는데요. 조금 있으면은 입장을 밝히겠다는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강형욱 씨가 출연하던 방송도 결방이고 행-, 행사도 지금 불참이라고 합니다. 근데
케이비에스 그러지 않아도 볼 거 없는데 <laughs> 이것까지 폐지됐으니 결방이니 진짜
네.
음.
케이비에스 큰일 났네.
그래.
지난번에 이제 금쪽이 같은 경우에도 알고 보니까 유명세를 탄 뭐 정신과 의사가 실제로 뭐 십 분당 면담하는데 돈을 얼마 받고 그러면 아니
엄청 비싸게 받더라고요.
네, 네.
이제 이런 것들을 야 어디까지 그러면 우리가 이해해야 하느냐.
음.
그럼 공인으로서 활동을 열심히 하고 뭐 상담을 잘하는 분은 돈 적게 받는 게 또 맞느냐.
음.
그럼 일반적으로 정말로 잘하는 사람은 또 얼마를 받느냐. 이제 이런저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면 결론은 이렇습니다. 공인으로 가 있으면 정말로 처신 잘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라도 도마에 올라서 비판받을 수 있고 그 비판 때문에 본인의 명예는 물론 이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까지 도매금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자기 처신과 책임 이런 것들은 다 하기도 하고 조심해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개 훈련 코스가 이백구십구만 원짜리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걸 직접 해보신 분이 나도 할 말 많은데 참겠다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음. <laughs> 아니,
어, 이백구십구만 원.
네.
대한민국에 아까 우리 정기환 평론가 말씀하셨지만 뭐 소상공인분들 대표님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근데 아마 그 직원들 쓰는 데 있어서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시는 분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노무현 재단 홍보를.
스픽스티비의 정치본색. 예. 다시 제가 말씀드리죠.
맞습니다요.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